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최근에 김문수 어, 후보의 행보에 대해서 우파 일각에서 특히 이제 유튜브 안에서 어, 비난하는 어, 사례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김문수를 아예 반윤 후보로 낙인을 찍더군요. 반윤 후보. 그 위험천만한 발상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후보로 지금 일 차에서 여덟 명으로 컷오프 시켜놨죠. 여덟 명. 그 여덟 명 중에 친윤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딱 세 명이 있죠. 김문수, 나경원, 그리고 어, 경북지사. 예. 요 세 사람 아닙니까? 그 밖에는 전부 반윤 후보입니다. 반윤 후보라고 하는, 라고 하는 것은요, 탄핵 찬성파들이에요. 그런데 김문수 후보는 탄핵을 찬성하는 게 아닙니다. 탄핵을 반대했고요. 지금도 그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계엄에 대해서만큼은 어, 자기가 만일에 그 상황이라면은 나는 반대한다 이런 식이죠. 어, 대통령이 계엄을 못하게끔 드러누워서라도 바-, 반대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근데 그거를 문제 삼으면서 반윤이다. 근데 한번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계엄에 대해서 지금 찬성하는 유력 주자가 단 한 명이라도 있나요? 아무도 없어요. 계엄 찬성은 아무도 안 합니다. 그거는 운동권 논리고요. 운동과 정치는 다릅니다. 특히 우파 운동하고 우파 정치는 완전히 다릅니다. 저 좌파들은요, 좌파 운동하고 좌파 정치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우파는 단절이 되어 있다니까. 광장의 목소리하고 현실 정치하고는 끊겨 있어요. 어, 아예 여기에 아무런 다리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십 년 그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로 보더라도 그게 연결고리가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광장하고 실물 정치하고 다른 거야, 우파는. 자, 그런 속에서 김문수 후보가 그런 말을 했다 그래서 반윤이다? 어불성설입니다. 제 생각에는요, 김문수 후보가 그렇게 낙인 찍히는 이유는 딱 한 개입니다. 반윤이라서가 아니라 이준석을 품는다 그 말 하나 때문에 그래. 보니까 유승민을 품는다, 이준석을 품는다 이 말 하나, 하나 때문에 그렇다고. 그런데 그걸 선거라고 하면은 그걸 이해 못한다 그러면 무슨 선거를 치릅니까? 솔직히 이준석을 품는다라는 것은 이준석을 품겠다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준석에게 가 있는 그 지지율 있잖아요. 적게는 이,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지지율이 있어요. 거기 사람들을 품겠다라는 거지 이준석을 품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전략 개념이 전혀 없는 거야. 전쟁을 하는데 전략 없이 싸웁니까? 전략 없이 싸우다가는요, 저들의 함정 혹은 매복에 걸려서 떼죽음 당합니다. 그냥 몰살당해요. 해보나 마납니다. 그래, 김문수 이분은 제가 볼 때 그 운동권 출신이기 때문에 전략가적 그런 기질도 있고요. 전투력도 있고요. 지금까지 자기가 대선 주자 같은 야심을 드러낸 적이 없거든, 제대로. 그리고 제대로 한번 붙어본 적이 없어요. 대권을 놓고는. 이제 첫 도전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요즘 최근에 와서 김문수를 보니까요. 약 한 달여 전에 김문수와 또 달라. 그때는 뭔가 어눌하고 뭔가 이렇게 에, 좀 어색했어요, 사실. 근데 지금 보십시오. 완전히 막 눈에서 그냥 어, 안광이 형형합니다. 그냥 전투 본능이 살아났어. 그냥 이재명을 어떻게든 잡겠다라는 거지. 이런 권력 의지, 전투 의지 이런 것이 없으면 저쪽에 저 거대한 어, 뭐랄까요? 좌익 세력들과 싸움을 못합니다. 김문수는 그런 면에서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인물이지. 예? 일단 좌, 저그 좌파에서 그런 생활을 또 오래 해봤고, 그리고 지금은 현재 우파로 넘어와서 지금 유력 주자들 중에는 가장 어, 우파적, 정통 우파적 어, 역사관, 정치관, 어, 이념관을 갖고 있습니다. 자, 서론이 길어지면 또 안 되겠죠. 바로 들어갑니다. 자, 중앙일보가 그렇게 계속해서 개헌에 대해서 어, 뻔뻔질을 하더니 요즘 개헌이 일단은 대선 어, 전에는, 그리고 대선과 함께 동시에 개헌론 그거는 물 건너갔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내려놓고 이제 대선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죠. 여기도. 자, 결국에는요, 화두는 이겁니다. 이 두 사람을 하나로 묶어내는 겁니다. 이거면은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김문수, 한덕수 플러스 알파. 알파가 뭐냐? 자, 여기는요, 다른 뭐가 좀 있죠. 그런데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두 사람의 단일화입니다. 김문수도 처음에 한덕수가 출마하는 걸 반대했었죠. 그때 그 반대했던 거는 국민의힘에 들어와서 출마하는 걸 반대했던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두 사람의 그 시너지 효과가 안 생긴다라는 거죠. 그냥 내부 경쟁으로 한 사람만 죽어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김문수가 그 한덕수가 두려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효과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되면은 한덕수가 국민의힘에 들어오면은 그 당시에 국민의힘에 들어오라고 그 했던 그런 어 국민의힘 의원들이 여럿 있었죠. 그 사람들은 전략적 어떤 어 배려, 고려 이런 게 없었거나 아니면 그 전략에 대한 개념이 약했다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국민의힘 혹은 이쪽 이제 보수 세력이 승리하려고 하면요, 김문수를 노무현으로, 한덕수를 정몽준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가능해요. 자, 김문수 플러스 한덕수 플러스 알파. 여기서 알파는요, 아까 지금 말씀드린 유승민이라든가 어, 저 이준석이라든가 또 그 밖에 기타 이낙연, 김부겸 뭐 이런 어떤 의미도 있습니다. 예, 그, 그 사람들하고 단일화한다 그래서 한패가 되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일종의 이제 반문연대, 나아가서는요, 어, 대한민국 지키기, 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러서 방탄연대, 방탄연대, 방탄연대가 뭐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구하기입니다. 이게 바로. 그러니까 친윤이 여기 와 있는 겁니다. 이 작업을 지금 친윤 핵심 멤버들이 지금 김문수 캠프로 지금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거 왜 그렇겠습니까? 김문수와 한덕수의 단일화를 만들어내려고 그래요. 한덕수는 지금 뭐 출마를 국민의힘에서는 못하니까 무소속으로 나갈 경우에 에, 이제, 이제 이들과, 그러니까 이 한덕수 그룹과 김문수 그룹을 하나로 엮어내기 위한 작업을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걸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힘을 주고 있는 것이 이철우 경북지사, 그리고 그 나경원, 어, 그리고 이제 의원, 이런 사람들이 에, 같이 출마한 입장이지만 아무래도 가능성이 김문수가 훨씬 높다고 보고 김문수 쪽으로 계속 이렇게 힘을 몰아주는 거죠. 어, 나경원 의원이 김문수랑 제일 먼저 햄버거 회동을 가졌던 이유, 그것도 중앙대 어, 대학교에서 젊은 청년들과 함께 그렇게 했잖아요. 그것, 그것들이 다 윤 대통령의 복심이다라고 보면 틀림없어요. 어, 여러분이 이걸 잘 읽어야 됩니다. 간단한 어떤 현상 하나를 그것만 보고 이렇게 있으면요, 잘못하면 대시를 그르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 알 겁니다. 윤상현 의원이 출마한다고 했다가 갑자기 출마 안 한다고 했잖아요. 윤상현 의원만큼 열심히 대통령 구하기에 나섰던 의원들이 있습니까? 나경원 의원과 투톱 아닙니까, 사실상? 그래서 일각에서는 윤 대통령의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생각은 윤상현 의원에게 가 있다, 윤상현 의원을 지지한다, 이런 말도 있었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다들 출마할 것으로 봤는데 놀랍게도 출마한다? 그 다음날 출마 안 한다, 이렇게 결론이 났죠. 어? 대선 출마 예고 하루 만에 불출마. 왜 이렇게 됐, 됐겠습니까? 윤상현 의원은 아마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에, 윤 대통령의 마음이 자기에게 와 있으면은 어, 분명히 출마했어요. 윤 대통령 마음은 그런 게 아닙니다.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쪽에 가서 힘을 합쳐주세요, 이거였을 겁니다. 그 합쳐주세요 할 때 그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 이겁니다. 다른 건 없다니까 지금. 왜냐하면 가능성이 없어. 다른 건 그냥. 물론 영은 아니죠. 가능성을 보게 되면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 그리고 플러스 알파 이런 상황이면은 그래도 이재명하고 얼추 한번 해볼 만하다까지는 갈 수 있거든. 근데 다른 사람을 딱 집어버리면은 가능성이 그냥 거의 그냥 어? 저 밑에.
해보나 마나 상황이 옵니다. 저는 윤상현 의원이 그걸 읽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이런, 이런 걸 보면 압니다. 김문수 측 한덕수 대행 출마하면 단일화 시도한다. 보세요. 김문수가 한덕수 출마를 반대했지만 어, 그거는 국민의힘에 들어오는 거고, 그렇게 들어오면 우리 둘 다 그냥 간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일 위 해본들, 어, 국민의힘 경선에서 일 위 해본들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 같은 그런 효과를 만들려고 하면은 당신이 국민의힘에 들어오면 안 된다. 외곽에서 나오라는 얘기예요. 외곽에서. 무소속이든 뭐가 되든 하여튼 따로 나오라는 얘기예요. 그래야 이 진영 전체가 두 개의 진영이 만나는 거죠. 어, 보수 혹은 우파를 대표하는 김문수, 그리고 중도 보수 혹은 중도를 대표하는 한덕수가 만나서 거대한 어, 중도 그리고 플러스 보수 연합이, 대연합이 실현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빅텐트 중에서도 가장 큰 빅텐트가 되겠죠. 거기에 흡인력으로 인해서 플러스 알파까지 이제 들어오는 것이 되겠죠. 지금 말이죠. 에, 국민의힘에서도 대표적 한덕수 덕수 차출론자로 알려져 있는 박수영 의원, 부산의 재선 의원 아닙니까? 이 사람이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김문수 등 보수 우파 지지 후보, 거기에 더해 경제 전문가 한덕수 대행의 시너지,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필승 공식, 이렇게 지금 페이스북에 이렇게 작성을 했었죠. 요걸 올리자마자 네 시간 뒤 그는 바로 김문수 캠프로 들어갔어요. 정책총괄본부장이 됩니다. 박수영 의원 하면 지금 대표적인 친윤 인사 중에 한 명이고 그야말로 믿을 수 있는 우파적 마인드를 갖고 있습니다. 그때 페이스북을 보면요, 김문수 후보 본인이 우리 당의 대선 후보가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 목표라는 점을 분명히 했다. 김문수 후보를 반드시 경선 일 위로 만들겠다라고 합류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을 막아야 한다라는 분들과 대연정을 해야 된다. 빅텐트를 넘어선 그랜드 텐트론. 그러니까 저기 누리 피디가 벌써 일찍 이야기했던 매머드 빅텐트를 말합니다. 지금까지 빅텐트는 작은 빅텐트예요. 말만 빅텐트지 진짜 큰 빅텐트가 없었다고. 이번에 이게 성사되면 그야말로 거대한 빅텐트가 되는 겁니다. 이재명이 유일하게 무서워하는 게요, 이거예요. 이재명 캠프 혹은 저 개딸들, 이재명 본인도 그렇고요. 민주당 측에서 유일하게 경계하는 게 한덕수 혼자 나오는 거, 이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이쪽에 국민의힘의 김문수, 이쪽에 한덕수가 둘이 만나서 시너지를 폭발시킬까 봐 가장 두려워한다니까요, 이게. 그렇게 되면 중도가 이쪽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쪽으로. 전라도 표도 넘어옵니다. 일부는. 분명히 옵니다. 과거처럼 구십 몇 프로 지지받고 절대로 못 돼요, 이번에는. 이번에 재보궐선거에서 한평이가 거기, 거기서 조국혁신당이 민주당을 이겼잖아요. 군수선거에서.
전라도 민심 옛날 같지 않습니다. 특히 전라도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은 다릅니다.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도요, 이재명을 어, 불량한 어, 종자로 보는 그런 시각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해볼만 하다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걸 보게 되면요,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 어, 속속 그 김문수 캠프로 들어가는 친윤 의원들, 인사들, 이들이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결국에는 김문수를 일 위를 만들고, 어, 그리고 바깥에서 한덕수가 나왔을 때 둘을 하나로 엮어주겠다. 그때 그 힘으로 어, 추가적으로 많은 어떤 세력들이 합류하게 되면은 드디어 이재명을 저지한다, 이런 거죠. 자, 정치권에서는 현재 이런 것도 지금 보고 있죠. 이만희 의원이죠. 어, 영천 청도 쪽, 쪽에 있는 어, 이만희 의원. 에, 이 이만희 의원을 비롯해서 복수의, 복수의 여러 사람의 그 친윤 국민의힘 의원들인데요. 에, 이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어, 한덕수 차출론이 일기 전부터도요, 어, 이런 그림을 갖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김문수 한덕수를 엮어주는 것만이 유일한 해법이다. 그래서 지금 거기에 움직이고 있는 인물이 나경원, 이철우 이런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죠. 거기다가 윤상현 의원까지 여기에 지금 들어오는 겁니다. 그걸 알, 알았기 때문에 출마를 안 한 거예요. 자기가 일 등할 가능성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바로 윤 대통령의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현재 김문수 캠프를 보면요, 김선교, 음, 엄태영, 인요한 의원 등 계속해서 캠프로 지금 합류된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대통령실 출신의 강성규, 임종덕, 어, 찐윤, 김민전, 박상웅 어, 의원 어, 등등은요, 현재 이제 나, 나중에 김문수 캠프로 합류할 것이 이제 이렇게 예상되지만 현재로는 나경원 의원 캠프에 가 있죠. 그런데 나경원 의원 캠프를 일 등을 만들기 위해서 갔다라고 저 보지 않아요. 결국 나경원 본인이 벌써 김문수에 대한 어떤 입장을 보냈잖아요. 말로는 자기도 대통령이 되면 이런 말을 했지만 사실 최근 지지율을 보면 알겠습니다만 그 지지율을 일 위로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나경원은 어, 자신이 원하는 게 이번 대선도 대선이지만 어, 다가오는 어, 서울시장 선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자, 아무튼 그런 배경을 이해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속속 국민의힘 의원들이 포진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 김문수로 일 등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한덕수와 이렇게 단일화하는 그 과정에서 승부수를 띄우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한덕수 대망론 폈던 국민의힘 의원들 돌연 김문수 지지 선언이 바로 그런 이야기다.
자, 김문수 한덕수 무소속 나오면 단일화 먼저 제안한다. 측근 중 감옥 간 사람 없다. 나도 공장생활 칠 년 했다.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하늘이 만들어 놓은 사람이에요. 김문수는. 이재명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한 개가 정규 저기 학교 교육을 안 했잖아요. 음? 중학교도 검정, 고등학교도 검정. 어, 그리고 또 소년공이라고요. 그 어린 나이에 공장에서 일을 하면서 손가락 잘렸다 이런 이야기들이거든. 그래서 대학 들어가서 어? 사법고시 합격하고 변호사가 된, 어떻게 보면 성공 신화잖아요. 스토리가 그런 게 있거든. 그것을 갖고 사실은 기반을 구축했습니다. 이재명은 일단은 일 차에는 그게 컸어요. 뭐 물론 다른 정치적 뭐 고려도 있었죠. 있었지만 그 후에 뭐 경기지사를 하면서 포퓰리즘, 음? 기본소득이 어떻다, 뭐 그리고 저 코로나 지원금도 가장 많이 줬죠. 경기도가. 그때 당시 경기도로 뭐 나도 이사 갈래 이런 사람들도 많았어요. 자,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포퓰리즘적 요소가 결합하면서 이재명이가 지금 괴물이 되어 있는데, 에, 그걸 깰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질 조건, 어, 지나온 과거, 뭐 이런 걸 다 갖고 있는 인물, 전투력까지도 김문수죠. 딱 하나, 나이가 조금 더 많다라는 것뿐이지. 근데 나이가 칠십사 세잖아요. 뭐 어떻게 보면 아주 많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될 때, 그때도 칠십 대 아닙니까? 그리고요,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두 사람 다 대통령, 대통령이 될 때 보십시오. 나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요. 요즘 이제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그 국가 원수들도 나이들 많아요. 어, 김문수의 시대가 한 번쯤 올 수도 있고, 한덕수 또한 나이가 많습니다. 김문수보다도 한 살 더 많아요, 이 사람은. 자, 아무튼 이런 속에서 김문수의 복심이, 자신의 원래 그 마음이 무엇인지 지금 다 드러났죠. 단순히 국민의힘 경선 일 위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구하겠다. 이재명을 막겠다. 두 사람 다 똑같은 생각이에요. 한덕수 이분도 공무원이면서도 이, 이, 이재명이라고 하는 저 포퓰리스트를 허용할 수 없다. 절대적으로 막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 그러죠. 와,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 결국 이분이 출마할 것이고 나중에 단일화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시너지 폭발, 어, 그리고 또 이게 눈덩이 굴리기 같은 그런, 음, 컨벤션 효과가 터질 겁니다. 지지율이 늘어날 거예요. 이쪽에 지지율이 늘어난다라는 것은 저쪽에 지지율이 빠진다라는 이야기죠. 그렇게 되면요, 충분히 대등한 싸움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측근 중에 감옥 간 사람도 없어, 어, 없다. 나도 공장생활 칠 년, 이게 또 의미심장합니다. 이재명 주변에는 의문사 당한 사람이 벌써 일곱 명인가 그렇잖아요. 그리고 감옥 간 사람도 많지, 많지 않습니까? 뭐 김용, 정진상 등등 해서 측근들이 쫙 이렇게 감옥으로 그냥 가, 가고 있는데 그런 사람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만든다? 어? 도대체 전과가 몇 범이며 앞으로 재판 받아야 될 게 도대체 몇 개입니까? 어? 세상이, 세계가 정말 어, 비웃을 그런 웃음거리가 됩니다. 자, 아무튼 이런 상황들.
자, 이게 쭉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여기 밑에 보면 어, 단일화를 적극적으로 제안하는 게 김문수 쪽이고요. 김문수 긴급 인터뷰 한덕수와 단일화는 이렇게 이재명을 이길 묘책이 있다. 벌써 어, 김문수 쪽에서는 전략적으로 단일화하면 이재명 이긴다라는 생각을 지금 갖고 있는 거죠. 제가 단일화에 대한 이야기도 여러 번 했고 말이죠. 어, 그리고 분명히 저 김문수 쪽에는 벌써 전략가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차명진 의원이 요즘 열심히 도와주고 있을 것으로 봅니다만 아마 본인이 예전에 그 세월호 관련 어, 쌈 싸먹고 뭐 어쩌고 하는 그 발언 때문에 최근에 그 재판 결과가 나왔잖아요. 또 유죄가 됐더라고. 그래서 전면적으로 나서지는 않을 것이지, 것이지만 그 차명진 의원이 사실은 전략가거든요. 그리고 지금 그, 그쪽에 가면 또 김재원 의원이 또 거기 가 있잖아요. 김재원 의원 또한 전략가입니다. 이런 큰 전략가들이 거기 많이 가 있습니다. 이미 그런 전략에 기반해서 움직이는 것이지 그냥 뭐 생각이 그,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아니, 이재명을 이기기 위해서 뭐 유승민, 저, 그 누굽니까? 또 저 이준석을 뭐 품는다라는 의미보다는 그 사람들과 들과도 연대를 해야 된다. 그 말 한 번 했다 그래서 그냥 김문수 아웃, 너 반윤이야. 와, 이건 정치가 아닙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